하나님, 인자 이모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날씨도 좋은데 이모, 어, 밖에 다닐 때, 어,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, 어, 그리고, 어, 인자 이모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인자 이모 행복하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요즘에는 교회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다시 교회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이모 교회 가, 갈 거예요? 어? 알겠지? 그러면 저희 항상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세요. 예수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와, 아멘. 오랜만에 우리 그러면 찬양할까? 시작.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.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. 사나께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. 오, 이모 역시 이거는 이모의 찬양이야. 기억하네? 오, 같이 오랜만에 찬양 부르니까 좋다. 이제 날씨도 선선하니까 종종 우리 밖에서 만나자. 어, 좋아? 어, 알겠어. 뿅.